호남자도 남원군은 옛날 대방국이라 하였겠다. 동으로 지리산, 서으로 적성강, 남북 강성하고 북통 남원이 곳곳이 성지요. 산수정겨하여 남녀간 일색도 나누마 만고 충신 관행묘를 모셨으니 당당한 취일이 아니랄 수 있겠느냐. 숙종대왕 즉위초에 사또 자제 도련님 한 분이 계시대. 연광은 십육 세요 이목이 청수하고 거지 선량하니 신세간 기남자라. 음. 하루일기 화창하야 방자물로 물으시되 이야 방자야, 예, 내 너희 골 내려온 지 수삼삭이 되었으나 놀만한 경치를 모르니 그 어디 어디가 좋으냐. 방자 대답하되 공부하신 도련님이 성지찾아 물으시오. 네가 모르는 말이로다. 고래의 문장 호걸들이 명승지를 다 구경하셨느니라. 천하지 제일강산 싼게 글귀로다. 내 이를 테니 들어보아라. 기산영수별등건 소부호육 놀고 채석강명월야 이작선도 놀고 적벽강 주야월어 소동 파도 놀아 있고 희상리에 오류천 도윤명도 놀고 상산의 바돌 뛰던 선생도 놀았으니 내 또한 호엽사라 동원 도리 편식 주원 아니 울고 우월 헛거나 잔말 말고 일러라. 도련님 정 그리 없으면 자세히 하리리다. 북문만 나가오면 교련산송 대밤이 좋사옵고 서문방 나가오면 선원사도 좋사옵고 동문방 나가면 귀에는 관행매가 천고영이 어전한 듯 하옵고 남문방 나가오면 광한루 오작교 영주각이 좋사오니 저분대로 하시옵소서. 도련님 이 말 듣고 이에 네 말로 듣더라도 광한루가 제일 졸법이구나. 광한루로 구경가게 나구안정지어라. 예. 방자 분부 듣고 나구청으로 들어가 서산 나귀 솔기라 약하지 안장을지는 나 황자공산오편 오간금 천황금능 정사 고운굴레 상무물려 덮어가라. 앞뒤 걸쳐 질끈매야 칭칭달에 은협등장 호피도두 대간한다. 못한 자 걸쳐 덮고 채비를 독자 돌려세워 말 대령하였어. 도련님 호사헐제 신수 좋은 고운 얼굴 분세두쟁이하고 강태 같은 채징머리 동백기름의 광을 내어 갑사댕지들였네. 쌍문처 진도못 정충두막에 도복받쳐 분홍 뒤둘러지고 만석당일을 잘잘 끌어 방전하기 붙들어라. 등자딛고 섰뜨돌라 도인방작을 세우고 남분방 나가올 적 날개가 세금당선 자루를 피어 일광을 희롱하고 관도성남들은 길 호기 있게 나가실 제 기풍아 은하는 뒷길 광풍조차 팔팔날로 도와 점점 붉은 꽃 보양 뚝 떨어져 상업개비를 발고 걸음걸음이 장량이라. 일당손 구응도화색 우결도 적토마가 이 걸음을 당할 소냐. 함장소 오초마가 이어서 더할 소냐. 서울엉석 쫙 걸어 광화문당 놓아야. 도련님이 광화문 위에 올라서서 사면 경치를 둘러보실 적은 적성 아침 날은 늦은 안개 뛰어 있고 녹수 현문 봄은 화도 풍 둘러 난디 유현 귀구 하채난 임고대를 일러 있고 자기야 달루 유연한 광활루가 이름이로구나. 광활루도 좋건니와 오냐교가 더욱 좋다. 오냐교가 분명하면 견우 징역 없을 소냐. 견우성은 내가 대량 이와 징여성은 개미가 될구나. 오늘 이곳 화리 중어 삼생연 분 만나볼까. 좋다 좋다. 과연 호남이 일루라 하겠구나. 예, 방자야. 예, 이런 좋은 성지강산에 술이 없었으겠느냐. 술이나 한상 가져오너라. 방자 술상을 드리노니 도련님이 좋아라고. 예, 방자야. 오늘 술은 상화 동락으로 연치를 찾아 먹을 터니 너희 둘 중 누가 나이 더 많이 먹었느냐. 도련님 말씀 그리워시니 아마도 후배사령 저놈이 나이산이나 좀 더 먹는 통이다. 그러면 그에 먼저 부어주어라. 후배사령 먹은 후에 방자도 한 잔 먹고 도련님도 못 잡는 술을 이삼배 잡서로니 지용이 더 좋아야. 어이? 앉았다 일어서 두루두루 거닐며 팔도강산 누대경계 손거박 헤아린다. 장성일면 용용수 대하 동두점점산 평양 가명은 부병수 연광경일록도 주령취객은 벽강을 들어져 수어 문창에 똥 실소사 불어는 영주가 뒤로 보이는 무릉도원 흰백자 불불공원 송이송이 꽃 피고 불글단 불을 청은 고물 고물이 단청이라. 유마황의 환우성은 벅 불운한 소리요 황공백적 쌍산지는 향기 찾는 거동이라. 물은 본시 은하수요 산은 본시 억경이라. 억경이 분명하면 월궁 하나가 없을 송가. 백백홍홍 난만중 백백홍홍 난만중 어떠한 미인이 나온다. 해도 같고 달도 같은 어여쁜 미인이 나온다. 저와 같은 계집어요 홍구덕내를 딜량으로 공이물당도하여 장장채승 내전 비르러진 벽도 가지고 휘휘 징징 그네 내고 섬섬옥수를 걷들어 양그레줄을 갈라지고 솥두들라 발구를째 한 번을 툭 구르니 압이 번뜩 높았고 또 한 번 툭 구르니 뒤가 점점 멀었다. 난만두와 높은 가지 소설일저 톡 툭 자니 둥지와 나공선이요 해가 쓰구나 노니라. 그대로 올라가면 서황모를 만나볼 듯 그대로 내려오면 요리황후를 만나볼 듯 입은 것은 비단이라 참도리게 알 수 없고 오고 간 그 자칫 사람은 사람이나 분명한 선녀라. 봉을 타고 올라가 진우옷 농목인가 구름 타고 내려와 양대무산 선녀 어찌 보면 훨씬 멀고 어찌 보면 곧 가까워 따라오는 양은 여축비화 낭무연 신사가 살라노여.